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7장에서 14장 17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4장 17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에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놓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쌓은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이 자리에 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그 기도 제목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샤는 아버지와 같은 이름을 가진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이 요아스에 의해서 포로가 되고 치욕적인 패배를 당했음에도 요아스보다 15년을 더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샤가 25살의 왕이 되어서 29년간을 통치했으니까 54살에 죽은 것이죠.
오랜 기간 다스리긴 했으나 아마샤의 말년과 최후 역시 그의 아버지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아마샤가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아마샤는 그가 남유다 땅을 통치하는 동안 아마샤가 죽음을 맞는 이 장면은 그의 아버지였던 요아스가 죽었던 것과 동일합니다. 열왕기하 12장 20절을 보면 요아스는 신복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했는데 아마샤 역시 자신의 신하들, 부하들의 반역으로 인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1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아멘. 아마샤도 이렇게 반역을 피해서 도망을 갔습니다. 라기스로 도망했다고 하는데 아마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충지였던 이 라기스에서 힘을 모아서 다시 일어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마샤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신하들이 따라서 보낸 사람들에 의해 그 라기스에서 이 아마샤는 죽고 맙니다. 아마샤는 29년이라고 하는 이 짧지 않은 기간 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마샤의 마지막은 비참했습니다. 수도 한복판에서 일어난 반역 때문에 라기스로 그는 도망을 갔고 또 반역자들은 라기스까지 쫓아와서 아마샤를 죽입니다. 아마샤의 최후는 죽음 이후에도 이어졌습니다. 이 아마샤가 죽고 난 이후에 그의 시신이 있는데 그 시신이 왕답게 장엄한 장례 행렬이 이어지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짐짝처럼 말에 실려서 들려 돌아오게 됩니다. 아마샤의 시신은 다윗성에 안장되었다라고 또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우리 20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아멘. 왕이 죽었는데 그 왕의 보통 왕이 죽으면 굉장히 큰 장례식을 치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전혀 없죠. 이 장면을 보게 되면 왕의 자리 또 권세가 정말 대단한 것처럼 원래 그렇게 보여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자는 아무리 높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 마지막은 비참할 뿐이다라는 것이죠. 아마샤가 반역을 당해서 죽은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아마샤의 부친이었던 요아스나 아마샤 모두 이 신하들의 반역으로 죽게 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아들이 계속 뒤를 이어 왕권을 이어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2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인데요. 두 절 함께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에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멘. 이것은 반역한 백성들이 왕권을 찬탈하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비록 이 유다 땅에서 반역은 일어났으나 결과적으로 봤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왕권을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계속 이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남유다의 악한 왕들의 잘못된 모습이 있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 왕조가 무너지지 않도록 계속 지켜주셨다라는 거죠. 남유다에서는 악한 여인이었던 이 아달랴를 제외하게 되면 새로운 왕조를 세우려고 하는 그 시도가 없었습니다. 아마샤의 뒤를 이어서 아들인 아사랴가 16살의 나이로 왕이 됩니다. 이 아사랴는 왕이 된 이후 엘랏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수복하는데요. 우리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아멘. 엘랏은 원래 다윗이 점령한 이후로 유다 땅이었었다가 여호람 때에 에돔이 독립을 해서 에돔의 땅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본문을 보게 되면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을 해서 그 땅을 다시 되찾았다고 했었죠. 엘랏은 무역항으로서 교역로들과 연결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아버지였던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을 통해 되찾았다고 한다면 아들인 아사랴는 그 엘랏을 다시 재건합니다. 엘랏이 재건된 것을 통하여서 남유다의 이제 경제적인 부흥이 앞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암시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왕조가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라고 열왕기상 15장 4절과 열왕기하 8장 19절에서 두 번이나 말씀하시며 약속을 지키시는 그 특별한 하나님의 선하신 신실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약속하셨고 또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죠. 사람은 약속을 하고 기분이나 또 상황에 따라서 마음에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지킬 때도 있지만 지키지 않을 때도 있죠. 또 그 약속을 지키고자 했으나 또 지키는 것을 미루기도 합니다.
사람은 언제 변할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면 또 매우 기분 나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약속을 하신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람이 범죄하여 상황이 회의적으로 흘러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끝까지 그 약속을 계속 지키실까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사람은 아무리 변해도 다윗 왕조에 대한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오늘날에도 신실하게 여전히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약속을 지키심으로 끝까지 함께 하시는 그 형통함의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시고 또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신다 한다면, 또 변덕스러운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분명히 그런 하나님은 우리가 신뢰할 수 없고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길 수가 없겠죠. 그렇게 된다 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불안하고 또 어떻게 될지 의지할 곳이 없어 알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은 이방신들과 전혀 다르십니다. 우리를 오늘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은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은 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깊습니다. 끝까지 변하지 않는 그 은혜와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열왕기하의 저자는 이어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북이스라엘은 예후의 왕조의 넷째 왕이자 또 북이스라엘의 13번째 왕이 된 여로보암 2세가 등장을 합니다. 여로보암 2세는 유다의 왕이었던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유다 땅을 다스린 지 15년이 되었을 때에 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왕이 된 이 여로보암은 41년이라는 기간 동안 꽤 오랜 시간 동안 나라를 다스렸는데요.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통치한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긴 시간 동안의 나라를 다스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함께 본문을 읽었지만 본문을 보면 겨우 7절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41년이란 정말 긴 시간 동안 나라를 다스렸지만 성경에 기록할 만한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7절로 41년의 통치 그 기간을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26절, 27절에서는 하나님의 그 북이스라엘을 향한 긍휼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호세아와 아모스 선지자의 기록을 보면 그 기간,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 2세가 다스렸던 41년이라는 그 기간은 죄악으로 온 나라가 가득했다는 겁니다. 여로보암 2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우리 오늘 본문 23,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역대 왕들과 같이 여로보암 2세는 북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1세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고 백성들 역시 온 나라가 죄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이 영적인 범죄는 타락하기 시작하면 영적인 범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또 도덕적인 죄악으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영적으로는 모든 면에서 타락했지만 여로보암 2세 때에 북이스라엘은 정말 최고의 번영을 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 때의 영토를 거의 전부 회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북이스라엘이 영토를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은 여로보암이 잘해서 그리고 그가 강해서 영토를 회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로보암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순전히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나를 통해서 하신 그 말씀에 따른 것이었다라는 거죠. 북이스라엘의 국력도 강해졌습니다. 이것이 모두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땅에 베푸신 은혜의 결과라는 거죠. 그러나 나라가 영적으로는 완전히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호세아와 아모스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또 불의와 부패와 압제와 빈부격차 등 여러 가지 죄악들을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북이스라엘의 멸망까지도 예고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그들을 돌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26, 27절인데요. 말씀 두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아멘. 북이스라엘이 분명히 타락했음에도 하나님께서 돌보신 것은 언약 백성들에 대한 그 긍휼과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은 정말 말할 수 없을 만큼 매우 심하여서 종이나 자유자나 그 모두 어느 누구도 가릴 것 없이 도울 자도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알고 계셨음에도 이스라엘에 대한 그 언약이 하나님께서 예전에 조상들과 함께 조상들에게 하셨던 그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기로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신 겁니다. 그 결과로 다메섹 땅이 이 북이스라엘의 손에 들어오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정시대에도 여전히 참고 계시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왜 여로보암 같이 그 악한 자의 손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백성들을 구원을 하셨을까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구원은 그럼 무엇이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악한 자들과 같이 함께 동역하고 그들을 이뻐하셔서 그들을 귀하게 사용하셨다, 이러한 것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바로 구원이 특별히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권적인 구원의 은혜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자들은 모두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결코 북이스라엘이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은 크고 깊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백성은 당연히 하나님께, 구원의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려야 할 찬송과 경배를 하나님 앞에 올리지 않고 그들이 섬기고 있었던 이방신들 우상에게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또 사람의 힘, 자신의 능력을 자랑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그 은혜를 무시하고 반역하며 죄를 짓습니다. 세상 역사에서 보게 되면 여로보암 왕은 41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나라를 다스렸기 때문에 성공한 왕입니다. 통치를 잘했다고 할지는 몰라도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여로보암이 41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정치적인 수완이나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삶으로 오래 살고 그 나라를 다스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북이스라엘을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떠나는 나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강성하고 번영을 누리면 누구에게 좋을까요? 번성할수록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바로 악한 인간입니다. 그런데 왕마저 정신을 차리고 있지 않으니 이 북이스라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였던 이 북이스라엘을 더 악한 나라로 만드는데 그쳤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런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평가하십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간다 할지라도 그 인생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혀 없다 한다면 결국에는 실패한 인생입니다. 조금 부족하고 없어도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인생이 더 행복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면 분명한 은혜를 주시고 더 잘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분명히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성경에서 약속하셨던 그 구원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약속을 하나님은 이루어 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내 생각대로 평가하고 또 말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인생과 구원받지 못한 인생의 그 최후는 확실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원래 우리도 구원받을 수 없었고 심판받아 마땅한 자들이었죠. 그럼에도 언약의 주님께서 우리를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택하여 주셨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고 은혜라는 사실이죠. 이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놓치고 살아가는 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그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구원의 은혜를 믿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언약의 주님이 신실하게 오늘까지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셨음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온전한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갚을 수 없는 신실하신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통해 변치 않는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을 믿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어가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만 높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그 신실하신 주님의 사랑이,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 계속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신실하신 그 주님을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귀한 인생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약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실하게 붙들어 주심에 감사하게 하시고 또 약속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교구장, 구역장 친목, 산악 기도회가 있습니다. 오고 가는 그 모든 일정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기쁘고 즐거운 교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초청 선교학교 개강합니다. 초청 선교학교를 비롯한 모든 양육 훈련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사 목사님들을 위해서 또 수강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새소식반이 있는데요. 우리 다음 세대들 새소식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도 각자 그리고 이후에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한번 잡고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